왜 한국의 대통령은 임기 말마다 실패할까요? 높은 기대 속에 출발하지만 결과는 늘 실망으로 끝납니다. 감옥, 탄핵, 측근 구속, 아니면 무력한 퇴임 후 그림자 정치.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대통령 몰락에는 분명한 공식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역시 이 공식을 피하진 못했는데요. 역대 대통령들이 몰락한 공통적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민심과의 괴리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세월호 참사 당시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대화 없이 국민과의 관계가 단절됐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역시 부동산 문제와 조국 사태로 인해 중도층이 대거 이탈했죠. 대통령이 민심을 외면하면 민심은 더 빠르게 등을 돌립니다. 국민과의 거리감이 쌓이면 그게 바로 몰락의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인사 실패인데요. 사람이 먼저다를 외친 문재인 정부조차 조국 추미애 논란으로 인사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명박은 측근 비리로, 박근혜는 최순실 사태로 무너졌습니다. 측근 챙기기가 반복될수록 대통령의 권위는 흔들립니다. 인사는 정권의 얼굴인데 어느 정부든 항상 많은 논란을 자초했어요. 세 번째는 경제 악화입니다. 이명박 정부는 747 공약을 내세웠지만 현실은 글로벌 금융위기와 고용 불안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집값이 2배로 오르며 서민층 지지를 잃었죠. 대통령의 말보다 국민의 지갑이 진실을 말합니다. 경제는 대통령을 무너뜨리는 가장 잔인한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네 번째는 권위주의적 리더십인데요. 박근혜 정부는 통진당 해산, 국정교과서 등 강경 드라이브를 걸며 중도층이 등을 돌렸고, 노무현 정부는 조중동과 전쟁이라는 전선 확대가 정치적 고립으로 이어졌습니다. 한 방향으로만 가는 리더십은 지지층 외연을 축소시킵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정치적 고립입니다. 레임덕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닌데요. 당내 기반이 약해지고 야당과의 협치도 실패할 때 대통령은 점점 고립됩니다. 박근혜는 국회와 대화하지 않았고 결국 탄핵의 길로 갔습니다. 정치에서 고립은 곧 몰락의 다른 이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무엇이 달랐을까요? 윤석열은 정치를 모르는 아웃사이더였기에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기존 정치의 환멸을 느낀 국민에게 그는 정의의 사도처럼 보였죠. 하지만 정치는 수사처럼 정답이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조율과 타협, 소통과 설득이 필요한데 그는 그 방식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소통의 부족은 고립을 낳았고 이 또한 몰락의 시초가 되었는데요. 취임 이후 대통령 기자회견은 거의 없었으며 대국민 담화도 드물고 설명보다 지시가 많았습니다. 민심의 소리를 듣지 않고 언론과도 거리를 두면서 불통 대통령 이미지가 고착화돼버린 것인데요. 윤핵관이라는 말이 일상어가 될 정도로 내부 정치도 분열됐죠. 또한 검찰 중심 인사와 국정 운영도 문제였습니다. 주요 장관과 참모진에 검찰 출신이 대거 포진하면서 검찰공화국이라는 비판이 생겨났습니다. 인사는 공정해야 국민 신뢰를 얻는데 윤 대통령은 인사 논란을 반복하면서 국정 동력을 잃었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외쳤지만 결과는 불공정과 불통으로 비쳤습니다. 끝으로 민생 감각의 부족을 꼽을 수 있는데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상황 속에 부동산 정책도 일관성을 잃었습니다. 청년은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자영업자는 세금과 대출에 짓눌렸는데요. 이 와중에 대통령실 예산 논란, 해외 순방 중에 발언 논란 등 현실과 동떨어진 모습이 반복되며 국민은 이탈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기존 정치권 외부에서 등장한 예외적인 인물이었는데요. 그러나 그 역시 불행하게도 민심과의 괴리, 인사 실패, 경제 불안, 권위주의, 고립이라는 몰락의 공식을 그대로 밟고 말았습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는 역대 정부의 실수를 반복했을 뿐 아니라 비정치인의 실패라는 새로운 역사적 사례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은 바뀌었지만 권력의 태도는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문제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구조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